미국 하이퍼카 브랜드 헤네시가 세계 최초 육륜 구동 순수 전기차 하이퍼-GT 개념을 공개했다. 헤네시는 코드명 프로젝트 딥스페이스로 개발되고 있는 하이퍼-GT가 전기 모터를 6개 탑재한 식스 휠 드라이버로 놀라운 성능과 그립력을 갖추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육륜구동은 사륜구동보다 노면 접지력이 50% 이상 증가해 견인력과 힘, 그리고 가속력에서 엄청난 괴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된다. 지금까지 육륜구동 자동차는 메르세데스 벤츠 G63 AMG 6x6를 잘 알려져 있으나 군용 장갑차나 특수 용도형으로 개발되거나 튜닝을 통해 형태를 갖춘 것이 대부분이며 순수 전기차로는 딥스페이스가 세계 최초 모델이 될 전망이다. 존 헤네시 CEO는 딥스페이스는 6개의 전기 모터와 6개의 휠 구동으로 정지 상태에서 시속 200마일에 가장 빠르게 도달하는 4인승 전기차 될 것이라고 말했다. 또 이전 슈퍼카에서 볼 수 없었던 넉넉한 공간도 갖출 전망이다. 헤네시는 딥스페이스가 골프클럽 4개 세트 수납이 가능한 트렁크와 성인 4명이 안락하게 탑승할 수 있는 공간을 갖춘 럭셔리 그랜드 투어러라고 소개했다. 성능 못지않게 초호화 공간도 갖출 전망이다. 헤네시는 다이아몬드 형태로 배치한 시트 가운데 운전석 바로 뒤 탑승객은 자가용 제트기와 같은 럭셔리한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다. 헤네시가 공개한 딥스페이스 시트는 운전석이 중앙에 위치하고 뒤로 2개, 그리고 중앙 끝에 시트 하나를 배치라는 독특한 구성을 하고 있다. 헤네시 라인업 가운데 가장 진보한 모습으로 탄생할 딥스페이스는 초경량 탄소 섬유 섀시와 차체 패널, gullwing door가 적용된다. 특히 맞춤형으로 제작되는 인테리어에는 모두 최고급 소재가 사용된다. 그런 만큼 가격은 상상을 초월한다. 헤네시가 밝힌 딥스페이스 예상 가격은 300만 달러, 우리 돈 약 36억 원에 달한다. 전 세계에 단 105대만 판매할 예정이고 생산은 2026년 시작한다.